안녕하세요. 10분 트레이더입니다. 저는 오늘 디티앤씨 한 종목 매매를 했고, 디티앤씨 제가 어제 상단선 6,700원 그어놨는데 오늘 거의 7,000원 가까이 떠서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이 뜬 것 같아서 진입을 안 하려고 하다가 일단 호가창의 흐름이 좋아 보여서 짧게는 구간을 줄 수 있겠다 싶어서 시가 베팅을 진입을 했고, 이렇게 진입을 했는데 아쉽게 원하는 흐름이 바로 나와주질 않아서 빠르게 끊어내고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종목을 좀 보긴 했는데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도 너무 높게, 어제 제가 상단선보다 너무 높게 시작하는 흐름에 진입을 안 했는데 생각보다는 강하게 움직여주는 모습이고, 그거보다 저는 두산 로보틱스를 쭉 봤는데 분봉에서 보다시피 첫 봉에서 기준봉을 잘 세워주고 일정 부분 조정을 주고 큰 상승이 나와줘서 이 종목을 오늘 기준봉 매매했으면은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저는 지금 무조건 하루 한 종목 매매 통제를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눈으로만 매수를 하는 것처럼 그냥 따라가서 보기만 했고, 좀 아쉽긴 하지만 저는 여기서 매매를 마쳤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매매를 마쳤고, 여러분들 오늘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라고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